역시 진도 홍마도 이랬는데 그거 거꾸로 말한 거라며. 그래서 너무 열받았어. 이게 왜 진도 홍마도가 됐어. 내 멋있는 거미. 유튜브 만팔 찍으면은 뭐 할까 생각 중은 있거든요. 지금 유튜브는 천사백팔 아닌가? <laughs> 그 정도 됐을걸? 아니 천 아니 천 천 천백 천 음. <laughs> 나 숫자 못해. 나 숫자 못해. 진홍이 유튜브 만팔 <laughs> 리뷰 하는 거? 그, 뭐, 그걸로 찍어옴. <laughs> 그래, 진홍이 좀 있으면 생일이야. 생일날은 때려야죠. 왜 때려? 생일인데 왜 때려? 잠깐, 나 오늘 분내가 뭔지 물어보려고 했단 말이야. 진홍이가 요즘 미라클 홍이라서 아침마다 취직을 보면서 시청자 너무 많으신 분들을 구경한단 말이야. 근데 다 아, 여기 분내 쩐다. 여기 분내 개쩐다. 이러고 채팅 치는 거야. 분내? 분내가 뭔데? 내 진홍이 내 분내가 없는데! 분내가 뭔데? 하고 막 주변에 물어봤거든. 분내가, 분내 어떻게 함? 분내 알려줘. 나도 분내 해보자. 분내 홍 해가지고 진홍이도 육수 우려보자. 막 이랬는데 분내 이랬는데 아무 진홍이에게 제대로 된 분내를 알려주지 않는 거야. 분내 그거 먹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분내 어떻게 하냐. 아, 분내 어떻게 해 하고 싶단다고 말하지는데 진홍이 쿠소가키는 잘해. 삼촌 방에 이거 뭐야? 삼촌 방에 인형 개많아. 삼촌 이거 갖고 놀아야 돼? 삼촌 키보드에 내가 음료수 쏟았는데 괜찮아? 괜찮다고? 삼촌! 이거.
이건 분내가 아니라 미혼 다섯 살이잖아요.
나 진짜 분내 일 등인데 삼촌이 뭘 알아요? 내가 분내 얼마나 잘하는데. 삼촌 알지도 못하면서. 아, 나 분내 잘한다. 삼촌 이게 뭐야? 와장창! 삼촌 이거 부서졌다. 삼촌 이거 어떡하지? 삼촌 이거 나 주면 안 돼? 삼촌이 안 돼! 엄마! 삼촌이 이거 안 줘! 아!
삼촌 실수로 전 여친한테 통화했는데 괜찮아?
전 여친 전 남친한테 전화하는 거. 어. <laughs> 그거 안 돼, 그거. <laughs>
삼촌은 그날 깨달았다. 내 눈앞에 있는 게 재앙이다.
눈앞에 진홍인데? 아하. 오, 아, 오, 이거 분대 아니야? 누가 진홍 도령이야. 삼촌 생일 선물 줄 거지? 진홍이 생일 선물 큰 거 안 바래. 강남 건물이라고 와. 알짜배기 건물 그런 거 있잖아. 아, 아니 저것도 싫어. 도마니까 작은 거 입혀야 돼. 뭐? 아, 나 머리 안 커.
음, 머리 너가 더 커. 너네가 더 머리 크면서 나한테 맨날 머리 크대. 나 머리 조그매.
아씨, 거미름 말하면 또 유행할까봐 무섭네요.
나 너네가 처음에 내 검 이름이라고 말해줘서 와 개멋있다. 역시 내 검이야. 역시 진도 홍마도 이랬는데 그거 거꾸로 말한 거라며. 그래서 너무 열받았어. 이게 왜 진도 홍마도가 됐어. 내 멋있는 검이.